몰리나세카 이 마을을 출발해서 오늘은 비야프랑카 델 비에르소까지 31.2km를 가요.
제일 긴 구간.
아.
그래서 buen camino.
<laughs>
안녕.
안녕, 잘 있어라.
잘 있어라.
어제는 한 25km 정도 산을 하나 넘었고요. 오늘은 이렇게 잔잔하게 오르내림인데 대신 거리가 좀 길어요. 그래도 오늘도 부엔카미노 열심히 가보겠습니다. 폰페라다. 여기 되게 큰 마을인가 봐요. 아파트 같은 높은 주택들이 많이 보이네요. 와, 여기 폰페라다에서 커피 한잔하고 길을 나서는데 이렇게 멋진 성이 있네요. 폰페라다 나가는 길에 있는 공원이에요.
아, 나무가 되게 특이하게 생겼다.
오른쪽으로는 강이 흐르고 가지치기를 이렇게 했나? 나무들이 독특한 모양으로 가지가 뻗어 있어요.
되게 이쁘다.
여기 왜 왔던 기억이 나지?
왔었겠지 뭐.
처음에는 진짜 많이 봤던 포도밭이 오랜만에 나타났네.
근데 생각 안 해봤니? 찰라.
Buen camino.
처음에 우리 포도 이 송이가 이거 나무가 요만했잖아, 그자? 근데 지금 이만히 컸다.
많이 컸다.
한 달 새.
걔 아니에요.
처음 걔 아닌데.
다른 애야. <laughs>
걔 아닌데 걔들도 지금 우리가 하면 이만히 컸을 거다.
걔네들도 많이 컸겠네.
한
우리가 온 지 한 달이 됐어, 한 달.
달 새에 나무 요만큼 올라와 있던 이만히 컸어.
원래 남의 자식 크는 건 빠르다고.
그런가?
응. 폰페라다 지나서 다음 마을에 왔어요. 콜룸브리아노스. 이렇게 하면 1, 2분 되겠다.
지금 찍히고 있는 거 맞지?
응.
응.
그리고 이거.
응.
이건 맛배기.
오. 어. 어.
Ah, mira qué buenas, qué ricas, mira. Mira qué bonitas.
와! 나무에 달려있는 거.
응.
Mira qué bonitas.
응.
Toma, coge.
먹으래, 먹으래.
먹어.
Coge.
응.
<laughs> Ay, hijo, perdona.
빨리 3초 안 지났어.
Perdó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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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erdón.
난 사진 하나 찍어요, 사진 하나. 응.
그라시아스.
고맙습니다.
응, 응.
<laughs>
근데 이거는 앵두다.
어디? 앵두, 앵두. 응, 맛있어.
맛있다.
아니, 이렇게 오늘 과일 따먹다가 가지를 못하네.
어우, 맛있다, 야.
맛있어. 앵두 옆에 체리. 자, 안 되는 건 과감히 포기하고. 여기 낮은데 앵두나 따먹어요.
어.
잡아. 내가 Yes. 걷다 보니 또 마을 캄포 나라야. 지금 17km 정도 온 거거든요. 아까 7km 정도 되는 폰페라다에서 한번 쉬었고 10km를 체리 따먹으면서 앵두 따먹으면서 그렇게 왔습니다. 지루하지 않게. Uno café con leche, uno espresso. 이거는 아까 기부하고 산 거고 이건 어제 마트에서 산 견과류.
기부하고 산 거.
먹고 좀 쉬었다가 또 가야지.
쉬었다가.
몇 끼를 들고 있어.
여기 봐.
와이너리.
와인 한 잔하고 피초 우리 이거 먹고 1.5유로네.
아우, 뭐 드시고 가시죠 뭐.
와인 플러스 tasting 1.5유로.
블랑 둘?
네.
오케이.
마드리드로. <laughs> 택배?
호텔로?
응. 아니, 마드리드 호텔 알잖아.
DHL? <laughs>
보내면 되는 거 아니야?
택배 서비스.
태희야, 태희야, 이거 3유로란다, 이거 한 병에.
아이, 참 무겁습니다.
레몬.
무거워요.
내 한 병은 내 가져갈게.
골반 나갑니다.
<laughs> 나 사실 지금도 복숭아의 주스에 체리에 무거운 평소보다 아까 오다가 사가지고.
레드 와인 세 개, 화이트 와인
니 화이트 먹을 거야?
여기서는.
어.
하는 거만 찍는 거.
맛있다.
응, 맛있다.
아우, 좋다.
맛있어.
응.
아우, 좋다.
괜찮은데?
야, 우리도 와인 한 병 더 사.
그러니까 욕심이 생긴다.
아니, 내가 한 병 샀잖아.
안 된다.
응, 내가 여기 넣어놨지.
화이트 맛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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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맛있어.
이게 이 안주랑 같이 해가지고.
빵 안에
응?
응?
아, 야. 고기?
소시지, 햄.
아, 초리초.
응.
드디어 와이너리를 들렸다가 가네요. 맛있게 잘 먹고 다시 출발합니다. 계속 도시 도시 마을 마을 그랬는데 시골이에요. 저 앞에 산들도 보이고 오른쪽 저거 다 포도네. 초반에 봤던 포도들에 비하면 많이 컸어요.
어느 정도 되겠다. 안 쉬고 가면.
드디어 200대가 깨지고 198.5km 남았습니다.
어, 어, 어.
새소리가 너무 잘 들린다. 카카벨로스. 이 마을에 라면하고 김치를 파는 바가 있다고 하는데 가볼게요. 여기네요.
이게 아닌가? 여기 있네, 나는.
라면, 김치, 밥. 아, 엘 모노 델 까미노 여기거든요. 근데 문을 닫았습니다. 아, 문 닫았어. 이거 봐. 여기.
이 만두고 소고기, 시금치 만두가 있어.
아, 만두가 있네. 요거구나. 아, 이게 원래 사실 만두가 아니라 가운데 그런 고기를 넣고 구운 그런 빵 같은 거예요.
이거
근데 우리 입맛엔 잘 맞아.
meat
Meat. Okay, two.
two, chicken two, spinach two.
Okay. Two. Two. Okay. <laughs>
음료
6개인데 그러면?
You sit down here.
아니 양이 이거 하나네.
Yes, eat here. 아까 1유로 주고 샀는데 이거 이제 3유로 주고 또 더 샀어요.
아니야.
세리 완전 많이 먹고 가네. 이거 치킨인가 보다.
치킨.
치킨하고 카레.
네, 시금치는 완전
고기
역시 치즈랑 들어있을 줄 알았어.
이렇게, 오, 바삭바삭하다. 어, 야채,
고기는 야채랑.
튀긴 거니까.
이게 완전 우리 만두처럼 네, 어,
이것도 튀기고 이것도 잘라가지고
시금치에 치즈가 들어있어가지고 쫙 늘어난다.
괜찮네.
맛있죠?
고기보다 이게 낫네. 야채가 낫네.
야채가.
그래, 내가 전에 먹어보니까 이 빵이 사실 느끼할 수 있잖아.
응, 응, 응.
근데 야채가 들어간 게 맛있더라고. 배부르게 먹었으니까 열심히 가보겠습니다. 8km만 가면 오늘 31.2km의 대장정이 끝나요. 여기가 피에로스입니다. 아까 거기서부터 여기까지는 계속 오르막이야. 아, 여기도 오르막이네. 계속 오르막이야. 지금 목적지까지 왼쪽으로 가면 5.4, 오른쪽으로 가면 6.4. 오른쪽으로 가는 게 1km 더 돌아서 가는 건데 예쁜 포도밭을 보면서 갈 수가 있대요. 예쁜 길로 가겠습니다. 와, 이런 모습이구나. 저 아래 계속 걸어왔던 마을들하고 포도 과수원들. 와, 양옆 앞에 온통 포도밭이에요.
Allee, ik denk, alles heeft zo zijn eigen
아이고, 5년 전에 차로 올 때는 편했는데.
근데 요 1km 돌아오는데 볼 게 많네. 괜찮네, 그죠?
1km 돌더라도 이쪽으로 오는 게 좋네.
어, 오는 게, 훨씬 볼 게 더 많고, 처음에 포도밭 많이 있다가, 한동안 또 없다가 포도밭 오니까 없어서 정겹고, 반갑고, 아우, 그리고 포도가 이 송이송이 이렇게 자란 거 보니까 너무 신기하기도 하고.
오른쪽으로. 반갑고. 1km 더 걷지만 더 많은 걸 얻을 수 있었어. 아, 이 오르막을 올라왔고요. 단숨에 올라오려고 막 올라왔어. 진짜 마을이 보일 줄 알았더니 아직도 포도밭이야. 아, 두 번째 오르막. 이제 3.3km 남았다고 나오고요. 아이고 대다. 이제 오르막은 끝난 것 같습니다. 오늘 가장 긴 거리인데 중간에 너무 많이 쉬었어. 샴페인을 너무 일찍 터뜨렸어. 힘들긴 하지만 이쪽 길로 온 보람이 있는 것 같아. 저 아래 마을 보인다. 와, 드디어 마을이 보입니다. 아이고, 31.2km. 길다 길어.
아우, 길다, 진짜 길다. 아,
25km까지는 괜찮았는데 그 5km, 6km 더 가는 게 그 차이가 어마어마하네요. 그 피로가 누적이 되다 보니까 힘듦의 차이가 굉장히 큽니다. 저 아래 어딘가에 오늘 편히 발 뻗을 숙소가 있겠죠. 이 마을의 시청인가 동사무소 앞에 관공서로 추정되는 게 하나 보이고요. 오늘 장날인가 봐요. 장이 섰어, 장이 섰어. 아니, 어떻게 빨리 왔어? 500원 줄게.
알았어, 알았어.
알겠어. 다 왔습니다. 다 왔다, 다 왔어. 아이고. 아이고.
Welcome, welcome.
그라시아스.
아, 여기가 바로 스페인 하숙.
네. 네.
하숙이 있던 화이팅!
이 문으로 이렇게 스페인 하숙 하러 들어가면 짠! 저 책상에 유해진이 앉아서 세요를 찍어줬었죠. 여기서. 그리고 차승원이 요리를 했던 주방은요, 이쪽으로 이렇게 돌아서 나가서 여기 있습니다. 여기 냄비 모양이 있는데 여기가 요리를 했던 곳이에요. 그때 만약에 순례길을 걸었다면 차승원이 해주는 음식을 먹었겠네요.
지금 빨리 가는데 어디야? 빨리 가는데.
나가서
빨리는 좀 늘어놓고 가자.
왼쪽. 이 건물을 끼고 왼쪽으로 가면 빨랫줄이 있어요.